외장하드 1TB 제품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씨게이트, WD, 샌디스크를 꼼꼼히 비교하고 데이터 복구까지 다룹니다. 5위입니다. 1TB 씨게이트 One Touch 외장하드는 데이터 복구, 암호화 기능, 파우치, USB 케이블을 모두 갖춘 실속 있는 제품입니다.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넉넉한 용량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데이터 안전을 책임지는 씨게이트 One Touch 외장하드 1TB 넉넉한 용량의 데이터 복구, 암호화 기능까지 세련된 스페이스 그레이 디자인과 파우치, USB 케이블 구성으로 완벽한 휴대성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고성능 샌디스크 Portable SSD E30 1TB 블랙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 혜택으로 115,180원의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빠르고 안전한 데이터 관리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1TB 용량의 씨게이트 외장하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데이터 복구, 암호화 기능, 편리한 파우치와 USB 케이블까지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WD My Passport 외장하드 1TB 레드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